네, 1041번, 유형 22번 두 직선의 교점을 지나는 직선의 방정식입니다. 자, 두 직선 x 플러스 2x 플러스 y 마이너스 4는 equal 0, 그 다음에 2x 마이너스 3y 플러스 4는 equal 0. 그래서 이 교점을 지난다고 했고, 그 다음에 이 점을 지납니다. 자, 뭐 연립 방정식을 풀어서 교점을 구해서 바로 이제 4, 마이너스 1하고 두 점을 지나는 직선을 구해도 상관이 없습니다. 근데 이제 이런 방법을 소개했었죠. 2x 플러스 y 마이너스 4, 그 다음에 플러스 k라고 쓰고 2x 마이너스 3y 플러스 4. 자, 는 equal에서 여기서 이제 k 값이 관계없이 자, 4, 마이너스 1 이걸 대입을 합시다. 그래서 k를 구합시다. 자, 그러면 x에 4를 대입하니까 8 플러스 4, 4가 아니죠. 자, 이게 y가 마이너스 1이네. 자, y가 마이너스 1, 그 다음에 마이너스 4. 자, 플러스 k 하고 여기에 x에 4를 집어넣으면 8, 그 다음에 마이너스 1 들어가면 플러스 3 플러스 4는 0 이렇게 되죠. 그죠? 요 계산하면 얼마죠? 5, 3, 3이네. 그지? 플러스 이 계산하면 15다. 그지? 15k 이렇게 되네. 따라서 k의 값이 마이너스 3분의 1이가 5분의 1이죠. 그죠? 마이너스 5분의 1 이렇게 나오네. 그지? 여기다가 k 값을 집어넣어서 정리를 해볼게요. 2x 플러스 y 마이너스 4, 그 다음에 마이너스 5분의 1에 3y 플러스 4는 0. 그지? 자, 5를 곱할까? 그럼 10x 플러스 5y 마이너스 20 그리고 마이너스 2x 플러스 3y 마이너스 4가 되죠. 그죠? 자, 이 식을 정리를 하시면 될 것 같아. 자, 그래서 8x 됩니까? 조금 위로 올릴까요? 자, 8x가 되고 8y가 되고, 그죠? 8y. 그 다음에 요거 계산하시면 마이너스 24가 되죠. 그죠? 자, 그래서 8로 나눠버리니까 x 플러스 y 마이너스 3은 equal 0 이렇게 나온다. 그지? 그래서 요 식이 요 식과 같아야 되니까 a 값이 1이고 b 값도 1이에요. 자, 그래서 요거 계산하시면 여기 계산해서 답이 4번이 되겠죠. 정답은 4번 되겠습니다.